지난 3월 9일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었다는 것은 우리 국민 모두에게 큰 행운이었습니다. 만약에 그때 이재명이 당선되었다면 지금 어떻게 될까를 생각하면 등골이 오싹합니다. 지금 국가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지만 문정부의 경제 성적표는 K방산 수출 200억 불, 체코 원전 수출 24억 불, 금년 7월 무역 총액이 사상 최대로 높아져서 일본을 제치게 되었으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대한민국의 영업사원 1호가 되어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면에 열중하고 있고, 국가 신용등급도 가장 높아졌고 세계은행도 대한민국의 경제 전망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아울러 북한과 주변국 그리고 세계 정치 정세가 건국에 가장 우호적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개판인 정치판만 잘하면은 대한민국은 시대의 선자 전광훈 목사님이 예언한 대로 자유민주 복음 통일이 2, 3년 내에 이루어지고 G2국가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유민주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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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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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대의 선자 전광훈 목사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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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화문 애국국민 만세! 만세! 그러나 지난 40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아주 형편없기 때문에 지금 국회 들어오자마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들은 맨 탄핵만 노래 부르고 하는 저들이 국회의원이 정식으로 당선된 건지 부정으로 당선된 국회의원인지 확실히 구별해서 엄정히 처벌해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탄핵되면 대한민국은 공산화되고 여러분은 우리 모두는 김정은 실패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모두는 다 같이 대한민국 국민혁명에 같이 참여해야 됩니다.
참여하자!
대통령 문재인을 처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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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과 조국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더불어민주당과 선관위를 해산하라!
해산하라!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부정선거 수사와 총선 재선거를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충성!
충성! 자, 우리 조영호 장께.